안녕하세요. 촌장 엔터테인먼트 티비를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애정촌의 숨은 본질, 진심을 다해야 상대방을 이해하고 결국 나를 알고 나를 찾는다. 오늘도 저는 가슴이 시키는 대로 합니다. 오늘도 그런 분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느 분인가 댓글에 구독자 수 안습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부끄럽네요, 안습. 그렇습니다. 일단 이곳에서 십 회 이상 보신 분들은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물론 구독해주신 분들을 위해 양질의 고급 콘텐츠로 정성을 다하여 보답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오늘은 애정촌에서 가장 솔직했던 여자 출연자 탑텐을 살펴보겠습니다. 짝에서 가장 솔직했던 여자 출연자 십이, 삼십이 기 여자 이 호입니다. 구속하는 여자가 좋다는 바로 그 남자를 구속하고 싶었던 여자. 그녀는 짝에 출연하기 위해서 하루 전 증권사를 때려치우고 애정촌에 옵니다. 애정촌에서 백수가 된 스스로를 백조라 칭했던 여자. 그녀는 남자 육호만을 한결같이 좋아합니다. 첫 도시락 선택에서 봄날은 간다에 나온 강할머니 집에서 그 남자를 기다렸지만 끝내 그 남자 오지 않아서 혼자 밥을 먹은 여자. 동그란 남자와 끈으로 이어진 랜덤 데이트, 운명의 끈 선택. 바라던 남자와 이어지지 못하니까 그 남자가 다른 여자와 데이트 나가느니 차라리 동굴 속에 남아있으라 주문 걸었던 여자. 그 남자 생각하고 데이트권 씨름에서 악착같이 바닷물에 몸을 던져 싸웠지만 결승에서 아깝게 진 여자. 백일장 대회에서 장원을 차지하여 바라던 그 남자와 꿈같은 데이트를 나갔을 때 네 시간 데이트가 삼십 분처럼 지나갔다고 아이처럼 좋아했던 여자. 여자 이 호는 서른한 살 여자가 열여섯 살 소녀의 마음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매력 있는 여자가 들이대는데 꿈쩍도 하지 않던 그 남자, 방송 후 욕 굉장히 먹었다네요.
어떻게 여자 이 호 같은 사람을 놓치냐. 어, 정말 좋은 사람인데 어? 남자 육 호 진짜 보는 눈 없다. 막, 막 짝통 장동, 장동건 너가 뭔데 여자 이 호를 울리냐.
사랑은 늘 좋아하는 사람이 더 약자입니다. 애정촌에서 그녀는 남자에 대한 구애의 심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여 전문 시인의 시보다 더 울림이 있었는데요. 잠시 한번 감상해 보시죠. 짝에서 가장 솔직했던 여자 출연자 구 위, 오십팔 기 여자 삼 호입니다.
돌싱 특집편에서 직업이 영어 강사였던 여자 삼 호. 그녀는 방송을 통해서 오직 한 남자만을 바라보며 속을 태웁니다. 바로 애견샵을 운영하는 남자 오 호. 첫인상 선택에서 그 남자를 샴페인 터트리게 했고 자기소개 후 도시락 선택에서도 그 남자. 인간의 진면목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애정촌 중반전 이후도 오직 그 남자뿐. 성격상 직진도 못하고 작전도 모르고 애교도 사교도 쉽지 않아서 그저 맘만 졸이고 애태우고 속절없이 많이 울었던 여자분으로 기억합니다. 애정촌에서 그 남자와 잘 되었으면 얼마나 환하게 웃었을까 상상해봅니다. 인생 다 산 것처럼 찌들다 보면 그런 순수한 마음을 보고 순간 놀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도 정신 차리고 맑은 눈으로 다시 세상을 보자고 다짐해 봅니다. 미안해하는 남자와 눈물이 그렁그렁한 채 우는 여자. 그 모습을 보면서 나이는 장식품에 불과하고 사랑은 유통기한이 없다는 것을 새삼 느껴봅니다. 짝에서 가장 솔직했던 여자 출연자 팔 위 삼십사 기 여자 이 호입니다. 잠실 전세 폭탄 발언으로 떠들썩했던 일명 잠실 전세녀. 아는 사람만 알았던 유럽계 럭셔리 그룹 리치몬트 회사를 유명하게 만든 여자. 그녀는 집이 잠실이었습니다. 신혼집을 어디부터 시작하고 싶냐는 출연자들끼리 잡담에서 나온 평범한 말을 악착 같은 제작진이 집어내 방송합니다. 인터넷도 기자들도 신이 나서 그녀의 발언을 확대 재생산합니다. 모두들 자기 내면에서 꿈틀대는 마음속 욕망 한구석을 숨긴 채 다른 사람의 마음은 마구 헤쳐놓았던 겁니다. 그러면서 순식간에 도배된 검색어와 인터넷 기사들. 여자 이 호는 죄인 아닌 죄인이 되어서 욕을 엄청 들었나 봅니다. 담당 피디도 문자 보내 미안하다고 사과했다고 하던데 저는 잊고 있었던 일. 그때 저도 어지간히 미안했었나 봅니다.
잠실 전세녀 막 그러면서 엄마가 막 입을 꼬매버리라고. <laughs> 한때 회사에서는 굉장히 핫했었는데 <laughs> 회사에서 엄청 좋아했어요.
어, 어.
막 사람들이. 아유 잘했다고. 잠실 전세가 뭐 어떻게 어? 자, 자가로 얘기하지 그랬냐고.
안팎이 모두 투명하고 솔직했기 때문에 나온 여자 이후의 말과 행동들. 우리는 이제 이런 솔직녀와 당당녀를 응원하는 시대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애정촌은 이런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런 솔직녀는 한 번 더 특집에 모셔야 하고, 그래서 간 제주도에서 세 남자와 엮이는 삼각, 사각 관계 속에서 그녀는 또 애정촌의 주인공이 됩니다. 그녀 특유의 솔직한 성격 때문이죠. 솔직한 여자는 말도 정직하고 몸도 정직하고 얼굴도 정직합니다. 솔직한 그녀 표정과 바디랭귀지, 그 미세한 변화를 살펴보는 것도 짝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결국 그녀는 애정촌 장애전에서 마음에 드는 남자에게 직진하여 그 남자를 내 남자로 만듭니다. 바로 십팔 기 남자 육 호입니다.
이상형에 가까워요.
음.
네, 방송에서 만났으면 아마 저는 진짜 돌진했을 거예요.
음. 어.
<laughs> 막 진짜 막 인생 드라마 썼을 것 같아요. 울고불고.
그냥 석원이 오빠 이러지 않고 그냥 우리 오빠.
어.
자기 남자라고 이미 그냥 다 선언을 하고 있어요.
선언을 했고.
그놈의 우리 오빠 듣기 싫다고 그런 사람 많았어요.
불타는 연애 일 년 사이 그녀의 남자친구는 이제 집에 안 가고 그의 여자친구도 더 이상 집에 안 가고 둘은 한 집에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 청춘은 금방 그들은 이제 두 아이 엄마 아빠 모습이 더 잘 어울리는 두 아이들에게는 세상 전부인 어른이 되어 있습니다. 짝에서 가장 솔직했던 여자 출연자 칠 위 십팔 기 여자 일 호입니다. 폭탄 발언은 없었지만 바디랭귀지나 얼굴 표정은 이 여자가 한 수 위입니다. 솔직 직진녀답게 삼십사 기 여자 이 호와 십팔 기 여자 일 호는 짝 방송 이후 동네 친구고 술 친구고 수다 친구로서 친구 그 이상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두 여자 같이 출연하여 한 남자를 두고 경쟁했다면 어땠을까? 한편의 영화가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상상해봅니다. 무용을 전공한 여자로서 엄마의 전폭적인 사랑 속에 커온 딸. 그녀는 효녀라서 엄마 뜻을 존중하려 하지만 몸은 가슴이 시키는 대로 가려 합니다. 솔직한 여자의 디엔에이가 작동하는 원리는 말보다는 몸이 먼저고 몸은 가슴에서 눈으로 이동하며 쉼없이 그녀 상태를 보여줍니다. 가슴이 시키는 대로 움직이는가 하면 어느새 눈은 눈물을 한 움큼 머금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여자가 남자답고 듬직한 남자를 선호한다는 사실. 그녀의 취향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솔직하기 때문이죠. 그것을 아는 우리 제작진은 이 기울어진 승부추를 그저 바라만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팔 기 남자들은 모두 키 크고 잘생긴 멋진 남자들입니다. 그녀를 두고 경쟁하는 두 남자가 있습니다. 무에타이 선수이며 몸 좋은 체육관 관장 남자 일 호와 고려대 출신 수학 강사 이른바 와룡선생 남자 칠 호. 남자 칠 호는 애정촌에서 항상 누워있던 남자였는데 그 남자를 벌떡 일으켜 세운 게 여자 일 호였습니다. 솔직한 여자 일 호, 당연히 한 번 더 특집 일본편에 초대받습니다. 거기서도 그녀는 몸 좋은 애정촌의 마초 남자 미스터 윤과 지적인 옥스퍼드 출신 해피보이 미스터 조, 두 남자와 엮입니다. 사랑도 선택이고 선택도 운명이고 운명도 그녀의 것이기에 우리는 철저한 구경꾼. 안타깝게 그 과정을 바라만 보았습니다. 끝이 보이는 그 과정을 말입니다. 솔직한 여자답게 또 솔직한 사랑을 하면서 눈으로, 입으로, 그리고 가슴으로 그녀는 지금도 어디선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을까요? 짝에서 가장 솔직했던 여자 출연자 육 위는 구 기 여자 삼 호입니다. 짝에서 처음으로 기획했던 돌싱 특집의 남자 여자 그들 모두는 솔직했습니다. 애정촌 첫날부터 그들은 앞에 출연했던 다른 기수들과는 달라도 너무 달랐습니다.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올라간 느낌이랄까? 그들 모두 짝 찾는데 돌싱이라는 이유로 망설이지 않았고 방송이라는 이유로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재미와 감동 그리고 흥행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잡은 구 기 돌싱 특집은 사부작으로 방송하는데 손색이 없었습니다. 솔직했던 구기에서도 가장 솔직한 여자로 꼽는 이가 여자 삼 호였습니다. 술을 좋아했고 사람을 좋아했고 애정촌을 있는 그대로 즐겼던 여자였다고 생각됩니다. 구기 돌싱 특집 촬영 때 제작진은 늘 동트는 새벽 그 순간까지 줄기차게 찍었습니다. 어느새 날은 푸르게 밝아오고 동력은 빨갛게 터오고 아침 일정은 금방 다가와 있곤 했습니다. 매일 밤 날밤을 까는 날이 지나고 나니 스태프도 출연자도 노랗게 얼굴이 떠있곤 했죠. 그렇게 출렁이는 하루하루 제 가슴도 숨이 막히게 긴장되고 뛰었는데 그들은 어땠을까요? 그 새벽 동트는 순간까지 뭘 했냐고요? 밤마다 그들은 술을 마셨습니다. 술을 핑계로 이야기를 했고 이야기를 핑계로 사랑싸움을 했습니다. 그들의 술잔 속에 인생을 담아 함께 웃고 울었습니다. 애정촌 중반전 여자 삼 호가 새벽 그 동트는 순간 방파제로 나가 벌게진 눈으로 눈물을 훔치며 감정을 나누던 모습이 그렇게 강렬할 수가 없었습니다. 돌싱이니까 사랑 앞에 냉정하고 현실적일 거라고 예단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순진한 일이었는지 여자 삼 호가 증명해 주었습니다. 돌싱들의 사랑 이야기는 드렁칙처럼 얽히고 설키어 육박 칠일 백육십팔 시간 타고 흘러내려 그것을 압축하여 사부작으로 방송하는데도 못다한 이야기들이 넘쳤습니다. 그 이유는 공개할 수 없습니다. 출연자 한 분 한 분마다 사생활이 있듯이 제작진에게도 비밀이 있습니다. 가이드라인이 있고 선을 넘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고 예의를 지켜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방송이라는 이유로 개인의 행복이 후순위로 밀리거나 침해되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합니다. 돌싱들의 육박 칠일 열한 명의 하루 이십사 시간을 풀로 담는데 이엔지 테이프만 백구십이 개, 육 밀리미터 테이프가 백오십구 개 사용됐었습니다. 그러니 시청자분들은 백육십팔 시간 중 네 시간 정도만을 잠시 본 것이고 백육십팔 시간은 온전히 그들 출연자들 것입니다. 백육십팔 시간이 어땠는지는 출연자 개인들마다 감추어진 서랍 속의 추억들입니다. 그것을 다시 꺼내 개인적으로 들춰보는 시간이 애정촌 그 후 인터뷰들입니다. 애정촌 집단의 이야기가 개인마다 무지개처럼 달리 조명되는 가치가 있어서 나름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애정촌 그 후 인터뷰는 출연자가 원하면 하되 그렇지 않으면 하지 않겠습니다. 인생은 흘러갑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성장하고 변화하고 소멸하고 잊혀져 갑니다. 그 어느 순간 애정촌에 왔다가 머물다 간 일주일의 시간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일주일 그 이후 칠 년, 팔 년, 구 년의 시간은 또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켰을까요? 애정촌 그 후는 그것에 주목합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지금 짝 출연 후 전개된 그들의 인생을 격하게 응원합니다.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지루하면 언제든지 패스해도 좋습니다. 그래도 촌장 엔터테인먼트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